많은 분들께서 내 얼굴형에 어떤 머리가 어울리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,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 외에도 긴 얼굴형, 육각형 얼굴형 등등의 엄청 많은 유형의 얼굴형이 있거든요. 그 많은 유형을 세세하게 분석하기에 앞서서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보시면 딱 봤을 때 이쪽은 가로의 이미지가 더 있고 이쪽은 세로의 이미지가 더 있거든요. 가로의 이미지를 가진 분들께서는 세로의 이미지를 더해주는 게 중요해요. 우리는 헤어스타일을 바꿔가지고 어떻게 내 얼굴형이 바뀔 수 있는지, 내가 어떤 방향으로 나한테 어울리는 머리를 찾을 수 있는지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. 가로 이미지를 가진 분들께 세로 이미지를 더해주는 게 중요한데, 이런 경우에는 머리의 길이를 길게 해가지고 시선이 아래로 쭉 내려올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가로의 이미지는 이미 옆 볼륨이 필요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옆 볼륨보다는 위로 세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뿌리 볼륨, 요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앞머리를 조금 예로 들자면 뿌리 볼륨을 살릴 수 있는 사이드 뱅, 이런 디자인이 좋겠죠. 그리고 세로로 조금 짧아지는 풀 뱅 같은 디자인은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. 가로 이미지를 가진 유형으로는 둥근 얼굴형, 넓데데한 얼굴형 또는 목이 짧은 유형이 있는데, 승모근이 강한 유형은 목이 짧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같이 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세로 이미지를 가진 분들께는 가로 이미지를 더해주는 게 중요한데요. 이런 경우에는 짧은 머리를 추천을 드리는데, 그 이유가 보통 사람들은 머리가 끝나는 지점을 자기 얼굴까지로 인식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승모근을 가리는 중단발 그 위로부터는 얼굴이 짧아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이해하기 쉽게 한 분을 들어드리자면, 전에 고준희 쇼컷이 엄청 유행을 했었는데 긴 얼굴형을 보완할 수 있는 대표적인 디자인이 짧은 디자인이 쇼컷이기 때문에 고준희님의 쇼컷이 잘 어울렸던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긴 분들은 옆 볼륨이 많이 들어가는 컬이 있는 디자인을 더 추천을 드리는데요. 이럴 때는 뿌리 볼륨보다는 옆 볼륨, 이쪽에 볼륨감이 생기는 그런 디자인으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대표적으로 긴 얼굴형이 세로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분들인데, 긴 얼굴형 또는 목이 긴 유형, 승모근이 너무 없는 유형 이렇게 있고요. 목이 길거나 승모근이 없는 건 보통 장점으로 이렇게 표현될 때가 많은데, 목이 길고 승모근이 너무 없는 게 더해졌을 경우에는 솔루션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점일 경우에만 보완을 해야 하거든요. 만약에 이 고객님이 갖고 있는 가로 이미지가 장점으로 보여지는데 그 부분을 무조건 보완을 해야 되는 게 아닌 단점일 경우에만 보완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, 이해하기 쉽게 예로 한 분을 들어드릴게요. 이분을 보시면 둥근 얼굴형으로 보여지거든요. 얼굴에 살이 많아가지고 윤곽이 좀 둥글둥글하게 둥근 얼굴형 이렇게 딱 보여지는데, 이분이 갖고 있는 이 둥근 얼굴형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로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유형이에요.
근데 이분한테 한 가지 찾아볼 수 있는 세로의 이미지가 있는데 보시면 상안부가 좀 길거든요. 이 상안부가 긴 이 고객님이 갖고 있는 세로의 이미지가 있죠. 둥근 얼굴형이 주는 이 가로의 이미지는 고객님이 딱 봤을 때 귀여운 느낌을 주는데요. 고객님한테 있어서 귀여운 이미지는 제가 보기에는 장점으로 보여져요. 근데 이 고객님이 갖고 있는 상안부가 긴 세로의 이미지는 단점으로 보여지거든요. 이렇게 보일 때 가로의 이미지는 굳이 보완을 할 필요가 없지만 긴 상안부 세로의 이미지는 보완을 해주시는 게 좋죠. 그래서 보시면 긴 상안부를 보완할 수 있는 이렇게 풀 뱅 디자인으로 짧아 보이게 만들어 드렸고, 고객님이 갖고 있는 가로의 이미지가 장점이기 때문에 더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옆볼륨이 들어가는 디자인을 해드렸어요. 보통 둥근 얼굴형이면 무조건 옆볼륨이 들어가는 걸 피해 주셔야 되고 이런 게 아니라 장점일 경우에는 살려주시고 단점일 경우에만 보완을 해주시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첫 번째 영상이어가지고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가지고 와봤는데요. 앞으로도 이렇게 제가 직접 고객님들께 해드린 자료를 가지고 와가지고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세세하게 분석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정보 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